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순서에 나와 있는 대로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이 되겠습니다. 십구 면, 십구 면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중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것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네, 소개는 훌륭하게 받았는데, 네, 뭐 목사가 강의해도 설교고 또 설교해도 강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제 용량이 부족해가지고 세 시 반까지만 해도 되겠습니까? 그래도 뭐 끝날 때 뭐 욕하거나 뭐 돌을 던지거나 그런 분은 안 계시겠죠? 세 시 반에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어떤 선생님이 <clears throat> 화가 났습니다. 그냥 재미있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화가 났어요. 한 여학생이 선생님, 제 얼굴을 봐서라도 화내지 마십시오. 그랬더니 선생님이 네 얼굴 때문에 화난 거야. 그러면서 더 화를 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우리 자신을 잘 모릅니다. 나 때문에 잘 되는 것 같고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내가 없으면 더 잘 되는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번동제일교회 거의 이십 년 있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있으니까 이 정도 되지. 근데 요즘에는 내가 없으면 더 잘 될 수도 있겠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는가, 이제 그런 생각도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십 대 때에는 나를 반대하는 교인이 한 사람만 있어도 나는 목회를 그만둔다. 오십 대 되어서는 나를 좋아하는 교인이 한 사람만 있어도 나는 이 교회를 떠나지 않는다. 목사의 생각이 그렇게 바뀝니다. 저도 그 얘기를 들을 때 내 얘기다, 남의 얘기가 같지 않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어려운 시대에 목회하고 또 어려운 시대에 또 장로님, 권사님, 평신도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 보면 참 존경스럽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눈물겹도록 어, 또 고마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소와 사자가 결혼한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사람이 사람끼리 결혼하는데도 어려운데 소가 소하고 하도 어렵고 또 사자가 사자하고 결혼해도 어려울 텐데 소와 사자가 어렵게 어렵게 결혼을 했습니다. 서로 사랑했습니다. 소는 사랑하는 사자에게 자기가 좋아하는 풀을 열심히 뜯어줬습니다. 또 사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고기를 열심히 주었습니다. 소는 열심히 고기를 먹고 사자는 열심히 풀을 먹었습니다. 어느 정도 세월이 흘렀을 때 소와 사자가 우리 더 이상 못 살겠다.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지금까지는 참았지만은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 하면서 헤어지게 되었다. 이제 그런 아주 감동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가 주는 의미는 자기 중심의 최선은 최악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 중심의 최선은 최악이다. 우리가 나름대로 잘한다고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의 대부분의 문제와 어려움은 열심 없는 사람 때문이 아니고 잘못된 열심 있는 사람. 열심은 있는데 잘못된 열심. 그래서 정말 좌충우돌하는 이 사람 저 사람 부딪히고 상처 주는 이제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일꾼들은 열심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 열심 있는 사람보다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일꾼이 있을 때 교회가 평안하고 또 질적으로 양적으로 또 좋아질 수 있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나이 칠십이라 할지라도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늙은이 소리밖에 못 들어요. 저 늙은이 봐. 그러나 똑같은 나이 칠십인데도 다른 사람 입장에서 잘 배려하는 사람은 저 어르신 봐. 그러잖아요. 어르신. 나이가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늙은이 소리 듣고 어떤 사람은 어르신 소리를 듣는데 중요한 것은 자기 중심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배려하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목회하고 또 교회 지도자로서, 평신도 지도자로서, 장로로서, 또 권사로서, 또 집사로서, 회장으로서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하는데 우리가 하느냐고 했지만은 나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힘들고 목회자가 힘들고 다른 성도들이 힘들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생각과 스타일과 의식을 한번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통해서 우리 평신도들이 어떤 역할, 또 어떤 의식을 가지고 섬기고 봉사해야 되겠는가. 첫째는 은혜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뭐 장로님, 권사님, 목사님, 노년 시대에 해당된 것만은 아니고 우리가 평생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겨야 되겠습니다. 어떤 가정의 어머니에게 딸이 얘기합니다. 아빠는 참 못됐다고. 아빠는 참 못됐다고. 불평불만을 막 늘어놓습니다. 어머니가 다 들었어요. 그리고 하는 얘기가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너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말어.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내가 아는 게 다가 아니야. 아빠는 내가 아는 것보다 더 나쁜 놈이야. 내가 아는 것보다 더 나쁜 놈이야. 너 몰라서 그래, 몰라서. 너 모르니까 그 정도 욕하지만, 야, 나는 더 많이 안다. 근데 알고 보면, 몰라서 그랬지, 알고 보면 더 나쁜 놈이라고 찔리지 않습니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어, 저희 집사람이 음, 그 얼마 전에 그 무릎 수술을 했어요. 무릎. 그래서 이제 제가 병원에 그래도 가느냐고 애쓰고 수고하고 갔는데 그래도 저희 집사람 생각에는 못 미쳤던 것 같아요. 막 지극정성 막 간호하고 상처를 붙들고 막 울고 기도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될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뭐 출석부에 도장 찍는 것처럼 가서 삐쭉 하고 가서 조금 있다 오고, 그러니까 아주 불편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도 참 하는 대로 했는데, 할 만큼 했는데 에, 부인의 입장에서는 좀 못 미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할 만큼 했다. 그런데 에, 부인의 입장에서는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이제 그런 생각. 그래서 이제 그 사람도 좀 섭섭해하고 나도 좀 섭섭해하고, 어? 내가 뭐 못하는 게 뭐 있냐, 내가 뭐 때리기를 했냐, 뭐 술을 먹고 뭐 주정을 했냐, 뭐 그렇다고 욕을 했냐, 나도 점잖게 잘했는데, 에, 그래 이제 마음이 상해 있었어요. 근데 어저께 저희 이제 큰딸이 이제 서른네 살인데 결혼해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그래서 되느냐고, 설교한 대로 좀 살라고. 네? 설교한 대로 베풀고 이해하고 찾아가고 용서하고, 응? 설교한 그대로, 응? 지난주에 설교한 그대로 좀 아빠 좀 살아야지, 그거 똑같이, 예, 그래서 되겠냐고 뭐 문자를 아주 길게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난 네가 무섭다. 아, 정말 딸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설교하기도 상당히 두려워요. 설교한 그대로 살라고, 음? 설교한 그대로 엄마에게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제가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알았다. 난 네가 무섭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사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알고 보면 더 나쁘죠. 어, 그냥 교인들이 볼 때는 아, 그냥 깨끗하고 경건한 그런 목사다. 또 뭐 여기 뭐 목사뿐만 아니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참 존경스럽고 깨끗하고 경건한 평생을 하나님의 나라 교회 위해서 애쓰는 참 귀한 분들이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뒤돌아볼 때 정말 몰라서, 그래도 교인들이 모르기 때문에 목사 노릇하고 있고, 또 교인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장로님, 권사님 하지, 실제의 모든 모습을 다 한다면 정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는가.
그래서 뭐 어떤 게 목사님이 뭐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교인들이 하도 전도를 안 하니까 전도 안 하려면 교회 오지도 말고 목사라고 부르지도 말아라. 그 다음 주에 교인들이 하나도 교회 안 왔어요. 다 교회 마당에 모였어요. 왜들 그러냐 그랬더니, 아저씨, 우리는 교회 못 들어갑니다. 우린 전도 안 했기 때문에 목사를 목사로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아저씨라고 부르고 교회 들어오지도 말라 그래서 지금 우리는 교회 마당에 있습니다 라고 뭐 얘기했다고 그러듯이, 정말 뭐 모르니까 그냥 존경받고 훌륭한 것 같고 영적인 것 같고 신령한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겠습니까? 저는 목회하면서 목사 된 지 삼십오 년, 목사 된 지 삼십오 년, 옛날에 누가 뭐 목사 된 지 이십 년 넘었다 그러면 참 저 양반 은퇴도 안 하고 계속 하는 거라 그랬는데 제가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목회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목사라고 불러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공로의식이 아니고 내가 뭘 잘하고 유능하고 거룩하고 다른 사람들과 달라서 내가 뭐 목회하고 또 요즘같이 담임 목사하기가 어려울 때가 얼마나 있습니까? 어려울 때가 있습니까? 저희 할 때만 해도 뭐 웬만하면 담임 목사였습니다. 근데 요즘엔 뭐 우리 부목사들도 보면 다 학력도 좋고 똑똑하고 또 뭐 다 괜찮아요. 저희 때는 그냥, 그냥 이 정도 생기기만 하면 됐습니다. 잘생기기만 했으면 그래도 목회했는데 요즘엔 뭐 잘생긴 것만 가지고도 안 돼요. 찬양도 잘하고 피아노도 잘 치고 기타도 잘 치고 뭐 영어도 뭐 잘하고 아주 다방면에 유능해요. 그런데도 담임 목사 나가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가운데 어떤 분은 오 년만 있으면 내보내자. 응? 그래도 십 년은 돼야 되지 않겠느냐고 이제 매해마다 연말장에 되면 저하고 장로님들은 이제 그것 때문에 그래도 십 년 동안 좀 참자. 이제 그것이 이제 늘 해마다 이제 문제가 되는데, 담임 목사 하는 것도 은혜고, 우리가 장로로, 권사로, 또 여전도 회장으로, 남선교 회장으로 섬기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평생 동안 공로의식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내 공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도 몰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도 직하고 장로, 권사로, 교회 지도자로 일하는 것이지, 우리의 모든 모습을 다 알게 된다면, 드러나게 된다면 정말 존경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은혜의식으로 설교할 때마다 은혜고, 걸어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주의 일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은혜의식으로 우리 모든 지도자들이 가득했을 때 내가 달라지고 우리 교회가 달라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평생 동안 나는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는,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교회의 지도자로 존경받는 일꾼으로 하나님을, 교회를 섬기고 있다. 은혜 의식이 떨어지면 참 큰일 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의식으로 충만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겼으면 합니다.